티베의 다방. 자, 여러분 10월 15일 티베의 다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녹화입니다. 완전히 두 번이나 했다가 망해서 다시 합니다. 왜 망했냐면 소리가 안 들어갔어요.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you failed는 실패가 아니라 다시입니다. 해야죠. 약속이니까. 먼저 10월 14일 월요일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기도하기 했고요. 다이어트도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목표가 더 생겼는데 제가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어서 탄산수를 한번 끊어보려고 합니다. 탄산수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정확히는 알지 못하는데 수학적 사고라는 건 그거죠. 뭔가 원인이 있다면 그 원인을 바꿔보는 거죠. 자, 어제 읽은 책에서 좋은 얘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잘못된 길에 빠지는 것은 잘못된 길에 빠집니다. 우리는 살면서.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뭔가를 몰라서가 아니라 안다고 확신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잘못 알고 있는데 그걸 확신해요. 그러니까 무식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정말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자신을 성찰해야 되죠. 그게 바로 티베 근성 다이어리를 쓰는 이유입니다. 어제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연예인 한 분이 세상을 떠나셨죠. 설리라는 정말 예쁘고 가진 것도 많지만 그런 분이 이렇게 악플러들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대부분 그렇게 추론하죠. 이분들 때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적어도 이 다이어리를 보시는 분들은 제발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나 잘해. 저도 그래요. 인터넷 글에 댓글을 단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근데 나쁜 욕은 안 했어요. 그냥 저는 항상 아시죠? 어떻게 보면 객관적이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것도 안 해요. 왜? 나만 옳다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겁니다. 혹시라도 우리 친구들 중에서 때로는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어서 욕을 하고 싶을 거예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참으세요. 그걸 절대 하지 말고 절대 악플러 대지 마시고, 그리고 남이 나를 욕한다 해도 여러분 슬퍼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한때 원피스 특강이라는 특강이 좀 많이 떠가지고 제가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저한테도 악플이 달렸어요. 악플이 뭐라고 달렸냐면 오타쿠는 별 얘기도 아니고 이제 외모 가지고도 하고 그랬고, 제일 슬펐던 말이 병신 수리 선생이었어요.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지한테 아무런 잘못도 안 했는데 이런 댓글이 달렸을 때 진짜 선 따라가가지고 이거 잡아가지고 어떻게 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 오히려 악플이 안 달리죠. 악플도 아니라 글이 안 달려. 평화롭죠.
그러니까 죽은 개는 발로 걷어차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 자신을 비방한다면 그건 내가 잘 나가기 때문이고, 그리고 절대로 남에 대해서 나쁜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사람이니까. 근데 그걸 글로 남기지 마세요. 상처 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설리 씨의 명복을 빕니다. 자, 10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즐거운 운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해야 할 일, 지금 저는 현재 이강학원, 수지 이강학원에 있어서 기도하기, 운동, 독서, 다이어트, 강의 준비, 촬영, 홈피 관리 이런 것들을 오늘 다 할 겁니다. 벌써 우리가 23일, 본게임 23일, 벌써 30일이 넘었네요. 하면 되죠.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얘기는 이 얘기입니다. 요즘 제가 이제 페이스북을 하거든요. 근데 페이스북은 이제 SNS는 인생의 낭비인지 아는데, 페이스북에서 우리 친구들 구원해 주려고, 구해 주려고, 구해줘 하려고 이 페이스북에 오늘의 명언을 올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광고인데 전 관심 없어요. 광고 관심 없고, 제 친구가 한 2,300명이 좀 넘어요. 근데 대부분 제가 막친, 하자고 해서 된 친구들이 많고, 대전 학생들이 제일 많습니다. 이 착하고 아름다운 우리 대전 친구들이, 또 저와 친구인 사람들이 인생을 조금 잘 살려면 거기서 누가 뭘 먹었는지 뭐가 궁금합니까? 그래서 제 나름대로 그거예요. 오늘의 명언을 보면 어떤 친구는 적어도 마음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친구가 어느새 2,300명이 훌쩍 넘었어요. 마음만 먹으면 5,000명도 금방 채울 수 있지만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를 만들었는데 가끔 저한테 친구를 하자고 하는데 요즘 들어서 더 그러네. 오늘도 이제 왔는데 젊은 여성분들이 그렇게 친구하재요. 그래서 어떤 분인지 하고 눌러보면 아유, 헐벗고 아름다우신 분들이야. 누가 봐도 헐벗었어. 만약에 내가 수학적 사고가 없었다면 친구해요 하고 막 합니다. 이분들 주로 하시는 게 친구해요. 어디세요? 만나고 싶어요. 제가 차가 있어요. 드라이브 같이 할래요? 고민 상담 좀 해주세요. 학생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아니에요. 학생 아닙니다. 절대 그러지 않죠. 근데 제가 수학적 사고를 해보니까 거울을 봤어요. 20대 젊은 여성분들이 저한테 이럴 리가 없어요. 물론 제 제자라면 정체를 밝혔겠죠. 아닙니다. 아니죠. 그래서 도대체 뭐지? 이 뭐지? 왜 만나자고 하지? 해서 학생들한테 질문했더니 한 친구가 답을 주더라고요. 이분들이 연락이 되면 몸캠이란 걸 하자고 한대요. 그러니까 사진을 찍어버리는 거지. 좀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거 해다가 딱 티베가 유튜브에 떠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그럼 오늘의 명언 말한 거 다 개쓰레기 되고 난 끝나는 거죠. 할 마음도 없지만 이거 모르고 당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단순한 남자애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젊고 예쁜 사람이 나한테 연락할 일 없다. 끝. 고민 끝입니다. 저는 고민 끝이에요. 그쵸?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하는 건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거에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참 신기합니다. 한 번뿐인 인생을 왜 그따위로 사는지.
정말 불쌍합니다. 불쌍해요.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상식이라는 게 파괴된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지 말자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히 남학생들 이거 걸리면 작살납니다. 예. 예, 끝나요. 그러니까 거울을 보시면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연락 올 리가 없지. 자신의 실력을 키우고 그리고 뭐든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 제일 중요한 게 시간이라고 했죠. 뭔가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의 명언을 말씀드릴게요. 천리마도 한번 뛰어서는 10보의 거리를 갈 수가 없고 더딘 말도 열흘 가면 천리에 도달하느니 성공은 그만두지 않음에 달려있다. 순자, 바이순자의 얘기입니다. 다시 천리마. 정말 빠른 말도 한 번에 너무 먼 거리를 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느린 말도 계속 가면 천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성에 관한 얘기죠. 과거에서부터 이런 일이 있었어요. 기원전부터 이 얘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BC. 그렇죠? 이 BC라는 건 Before Christ, 기원전, 주전 이렇게 하죠. 여기서도 기원전부터 이 얘기는 진리는 변치 않는다는 겁니다. 되세요? 인간의 능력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여러분, 믿음을 선생님이 정의 내릴게요. 믿음은 버티는 겁니다. 버티는 거. 믿음은 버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근성 다이어리를 쓰는 이유도 버티는 겁니다. 세상이 온통 자극적이고 뭐 어떻습니까? 막 이렇게 막 화려한 거 좋아하고 욕 좋아하고 재미 좋아하죠. 근데 안 그런 사람들도 많을 거라는 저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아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게 제 목표입니다. 믿음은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잘 버텨보자고요. 여러분, 이 근성 다이어리의 좋은 점이 뭐죠? 우선할 일, 내 인생을 바꿔주는 우선할 일을 순서대로 나열하고 완성해 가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말을 했을 때는 그 말을 할 자격이 있어야 된다는 거. 우리는 자격을 갖춥시다. 자, 오늘도 근성.